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요, 50에는 우아하게 살아내기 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교재는요, 요시모토 유미의 오십부터는 우아하게 살아야 한다 라는 책을 채택했습니다. 제목이 참, 책 제목이 근사하죠. 50부터는 우아하게 살아야 한다. 50부터 우아하게 살아야 된다는데 어떻게 하면 우아하게 사는 걸까요? 참 부담스럽죠. <laughs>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예전에 그 나이 50이라 그러면 와, 진짜 나이 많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정작 제가 50이 딱 되고 나니까 아, 뭐 50은 완전 청춘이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들 동감하시죠? <laughs> 그 나이에 50, 우아하게 50이 된다. 50에는 우아하게 살아야 된다. 그런 이제 그 의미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어줍잖은 뭐 배우나 모델 흉내를 내겠어요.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건 아닌 것 같고, 그 나이를 이제 의식하고 간단히 말해서 나이값 하면서 어른답게 이렇게 살고, 예전보다는 조금 더 타인을 존중하고 내 인생을 또 존중하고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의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에서 얘기하는 그런 이제 50에는 이렇게 살아야지 우아하게 사라지는 겁니다 라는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일본 작가라서 이제 정서적으로 우리하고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 다 드러내고 우리가 응용해서 책에서 이제 발췌한 내용을 가지고 그래 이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 라고 이제 생각되는 부분만 제가 정리를 해서 이제 모았어요. 엑기스만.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요, 나이 50부터는 말투, 태도, 마음에서 드러나는 이렇게 진정한 아름다움이 중요한 때라고 합니다. 진짜 어려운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볼까요? 어떻게 하면 50부터 우아하게 살아낼 수 있는지. 첫 번째, 단순하게 자유롭게 유연하게 살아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유연하게 살아야 된다는 말이 저는 제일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순하게, 정말 심플하게, 이건 살고 싶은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복잡하게 별로 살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일단 가볍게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다. 그래도 된다. 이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거든요. 이제 그 중에 첫 번째 뭔가 하면요, 추억의 물건을 버릴 줄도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버리자. 정말 100% 동감입니다. 제가 이제 그 방송에서 그 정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방송을 하는 이제 최대 수혜자가 왜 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방송을 해서 제가 제 입으로 이렇게 방송한 내용은 제가 직접 이제 미리 시도해 보거나 아니면 그 방송을 하고 나서도 굉장히 강박적으로 그걸 이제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 이제 저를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좀 예전보다는 좀 성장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 같아서 좀 유튜브의 최대 수혜자는 저 자신인 것 같습니다. 정리만 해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정리를 잘 못했었는데 하도 방송에서 이제 정리합시다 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도 정말 온 집안을 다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살림에 관심이 없고 잘 못하니까, 원래 자기 소질 아닌 거 잘 못하잖아, 이게 관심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잘 못하고 그랬었는데 막 정리를 정말 악착같이 한번 해봤어요. 이제 이쪽 구역 저쪽 구역 이렇게 막 다 나눠서 막 거실도 그렇고 방도 그렇고 옷방도 그렇고. 그런데 그렇게 정리를 정말 그 매주에 왜 이렇게 분리수거하는 날 있잖아요. 그때 막 진짜 막 산더미 같이 갖다 버리게끔 그렇게 몇 번을 하고 나니까 집안이 너무 깨끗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더 정이 가요. 그러니까 집이 깨끗해지고 심플해지고 이제 뭐 이렇게 지저분하지 않으니까 집이 막 더 좋아지는 거 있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그렇고 어떤 그 우리 마음도 그렇고 이렇게 중간중간 집안 청소하는 것처럼 한 번씩 정리를 해줄 필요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더 마음이 가고 정이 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첫 번째로 이 얘기가 나오네요. 단순하고 자유롭게 유연하게 살아야 한다의 첫 번째가 정리하는 거. 그러니까 추억의 물건, 뭐 옛날에 뭐 이거 뭐 쓰던 거야 뭐 이런 거 사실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다 버리는 게 맞습니다. <laughs> 아주 중요한 거만 빼놓고요. 두 번째 뭔가 하면 유연하게 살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억측과 말버릇을 버리는 거래요. 정말 그렇죠. 이제 말이 그 사람을 표현하는데 나이를 들면 들수록 더욱더 그 사람의 어떤 그 품격을 얘기해 주는 건 그 사람의 말버릇, 그 대화법, 어떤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을 좀 잘해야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제일 그 부정적인 어떤 말, 이제 버리는 거. 안 돼. 그렇지 뭐. 하지 마. 뭐, 될 리가 없어. 그렇게 되면 내 손 장지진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입에서 나가는 소리가 정말 긍정적인 말이 되는지, 긍정적인 말만 내가 주로 하고 있는지 계속 그 내 마음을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른들이 왜 그런 말씀들 많이 하지 않으세요? 이제 내 입에서 나간 말이 이게 사라지는 게 아니라 떠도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말을 내뱉을지를 무서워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저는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말에 대한 어떤 중요성. 그 참 남에 대해서도 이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긍정적인 말이라도 진심으로 긍정적인 말이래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누가 이제 뭐 친구가 아니면 지인이 굉장히 잘 됐어요. 그러면 좋겠네. 이게 긍정적인 말일까요? <laughs> 굉장히 질투가 담겨 있는 말이잖아요. 그럴 때는 정말 와 진짜 좋다, 와 멋지다 이러면은 질투의 어떤 느낌이 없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말이라고 해도 내가 단순히 막 마음은 꼬여 있는데 정말 단어만 긍정적인 단어를 내뱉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긍정적인 말을 내뱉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우리가 이제 유연하게 좀 자유롭게 사는 어떤 방법 세 번째, 물건보다는 체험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작가의 이 얘기에 정말 100% 동의해요. 뭐 가방을 하나 더 사, 뭐 옷을 한 벌 더 사, 이거보다는 사실 비싼 뮤지컬을 하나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특히나 이제 그 막 옷 샘 내고 막 옷 코디하는 거 막 예쁜 옷에 막 예쁜 액세서리 이런 거에 막 관심 있을 나이가 있잖아요. 따로 우리가. 그런데 50부터는 물론 우아하게 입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물건을 이렇게 하나 둘 더 장만하는 것보다는 내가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떤 체험들을 더 하는 거, 거기에 더 가치를 둬야 좀 더 유연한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동창회에, 저희 동창회, 한 동창회에서 그거 해요. 동창회비를 걷는데 모이지 못하는 거예요. 다들 바빠서. 그러니까 회비만 쌓이고 총무는 계속 그 회비 어떻게 할 거냐고 징징대고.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1년에 한 번을 모이더라도 굉장히 비싼 뮤지컬을 보든지 비싼 콘서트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좋은 좌석. 우리 그런데 사실 아주 좋은 좌석 그런 거 비싸니까 사실 엄두가 안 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동창회비로 동창들끼리 같이 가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좌석에서 좋은 뮤지컬 뭐 이런 거, 좋은 공연, 콘서트 보고 그리고 나와서 평소에 먹지 않던 밥, 아주 좋은 식당에 가서 와인 마시면서 좋은 밥 먹는 거, 그런 것도 굉장히 우리가 이제 어쩌다 한 번은 낭비가 아니라 나의 자존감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1년 동안 막 고생한 나한테 상 주는 거, 친구들에게 서로서로 상 주기, 칭찬해 주기, 그런 걸로 굉장히 좋은 이벤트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친구분들이랑 같이 해보시는 거 추천해 드려요. 물건보다는 어떤 체험, 내가 이제까지 경험해 보지 않았던 어떤 그런 좋은 어떤 체험들 하는 거, 여행도 마찬가지고, 어디 여행 갔다 왔어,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은 좀 어렵지만 어쨌든 이제 이게 이제 종식되고 나면, 이런 사태가 종식되고 나면 그렇게 막 가까운 데라도 안 가본 데 그런 여행 다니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우리의 삶을 유연하고 자유롭게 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번 적금 타서 반지 맞췄어, 목걸이랑 세트로 했어, 이런 거 이젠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 볼까요? 활기를 주는 식사래요. 진짜 그 먹거리도 되게 중요하죠. 특히 젊을 때도 중요한데 사실 나이 먹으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 우리가 이제 꼭 어떤 걸 막 비타민을 많이 먹고 보약을 많이 먹고 이런 게 아니라 정체가 분명한 걸 먹는 거죠. 이게 야채인지 고기인지 생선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식품들만 먹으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정체를 알 수 없는 가공식품만 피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활기를 주는 식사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부모님이 이렇게 주말 농장 땅을 분양받으셔서 농사를 지으세요. 그래서 거기에 감자, 고구마, 마늘, 콩, 상추, 케일 이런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맛있어요, 정말. 그래서 와, 직접 키워서 먹는 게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그런 생각 늘 감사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땅에서 뭔가 작물을 직접 이렇게 캐내서 정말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막 데쳐서 막 먹거나, 아니면 그냥 씻어서 썰어서 이제 막 샐러드로 먹거나, 정말 맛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에너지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건강한 식사에 우리가 뭐 주말 농장이 집집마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건강한 식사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게 이렇게 좀 우리를 가볍게 그렇게 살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나의 시간을 즐기며 살아야 한다. 이것도 참 좋죠. 그러니까 이 작가가 이제 50대를 겨냥해서 한 얘기니까 정말 다 모든 얘기들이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나의 시간을 즐기며 살아야 한다. 어떻게 하면 즐길 수 있나? 방법을 또 이제 제시했어요. 첫 번째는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나의 최선. 왜 나이 들면서 가장 위험한 게 인생이 허무하다고 생각되는 거잖아요. 우울증, 막 갱년기 우울증 이런 거 걸리는 분들도 보통 얘기를 들어보면 인생이 허무하다. 뭐 아무것도 이게 의미 있는 게 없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울증이 오는 거거든요. 근데 내 인생에 참 가치가 있는 거, 내 인생이 참 귀하다라고 이제 느낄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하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서 사는 거예요. 내가 이 사회에 도움이 되고 있어. 내가 이 사회의 어느 한 부분은 이바지하고 있어. 어떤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뭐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내가 정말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막 거창하게 그렇지 않아도 되는 거고, 사실 아주 작은 도움이라도 전하면 되죠. 이제 기부나 봉사 같은 거 작게 시작해보는 거 정말 인생을 빛나게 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 아이들 구호단체에 기부를 시작하면 그쪽 구호단체 쪽에서 그 내가 지금 지원하는 아이의 신상명세하고 사진이 액자랑 같이 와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 내 아이들 이제 액자 옆에다 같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볼 때마다 이제 그 아이들을 이제 축복하고 이제 기도해주고 어떤 이런 일들이 너무나 정말 이렇게 딱 내 마음을 위로하더라고요. 스스로의 마음을 굉장히 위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왜 나이를 먹으면 달라지는 게 뭔가 하면 막 애들 어렸을 때 키울 때는 진짜 우리 애밖에 안 보이고 막 거기에 또 막 애 키우느라고 허덕허덕허덕 이렇게 되는데 이제 아이들이 다 크고 나니까 왜 다른 아이들 보고 왜 TV에서도 막 이제 힘들고 막 이런 아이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글쎄 저렇게 저 아이들이 내 자식, 내가 낳은 자식이 아니라고 해서 저 아이들이 정말 나랑 관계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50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어린 아이면, 도움이 필요한 어린 아이면 보호할 책임이 그 아이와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아이가 정말 아프리카에 있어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정말 이역만리의 나지만 정말 그 아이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 나이가 바로 50대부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나도 뭔가 이렇게 조그맣게 한번 시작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 아주 작은 금액을 구호단체에다 먼저 기부하는 걸로 그렇게 시작하시면, 그렇게 해서 차츰차츰 늘려가시면 정말 충분히 나도 어떤 지구 한 모퉁이를 밝히고 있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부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나의 최선을 발휘하자, 이런 얘기를 이제 작가가 이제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뭔가 하면요, 나의 시간을 즐기며 살아야 한다의 두 번째는 5년 후, 10년 후 시작할 일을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이것도 너무 공감이 되는 얘기고요. 좋으나 싫으나 이제 100년 살아야 되잖아요. 100살까지. 더 살아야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럼 50이면 딱 반이잖아요. 절반밖에 안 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너무 창창하게 남은 거죠. 그래서 퇴직이나 은퇴를 하거나 그냥 놀 거야, 이건 너무 안 맞는 것 같고, 회사에서 아직 회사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이미 나왔다거나 해도 인생 이막을 정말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해야 될 나이거든요. 후반전. 어떻게 살 거냐, 10년 후에 나 뭐 할 거냐, 이걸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일이 50대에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은퇴 준비에 관련된 유세미 직장 수업에 보면 은퇴 준비에 관련된 영상도 따로 마련돼 있어요. 그 영상을 이제 보시면서 나한테 정말 맞는 은퇴 준비가 어떤 건지, 5년 후 10년 후에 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자유로운 어떤 그 나의 시간을 즐기며 자유롭게 살아야 한다의 또 세 번째, 부모 역할에서 졸업한다, 이겁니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뭐 갑자기 뭐 너랑은 이제 남이야 뭐 이렇게, 이건 아닌데, 왜 나이 50이 딱 되면 애들이 이미 성인이 돼 있는 경우가 많죠. 저는 이제 저희 친구들 중에서 제일 아이가 늦어가지고 이제 둘째가 대학교 1학년이에요. 근데 저희 친구들 보면 뭐 애들이 막 27 막 이런 애들도 있고 막 이래요. 그러면 완전히 정말 다 큰 성인이잖아요. 대학교도 이제 막 다니고, 그 다음에 더 큰 애들은 취업했고, 막 이제 이럴 50대는 다 그렇단 말이죠. 그리고 아이들은 뭐, 누구랑 결혼시키지? 막 이런 걸 걱정해야 될 그런 나이가 됐는데, 그러면서도 부모 역할에서 졸업을 못하는 어떤 그런 현실이 우리 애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애 취업하는 것도 일일이 참견하고, 애 대학에서 뭐 학점 나오는 것도 일일이 참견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해라, 뭐 취업이 요새 안 된단다, 공무원이 최고다, 막 이래가면서 공무원 하기 싫다는 애 뭐 그냥 노량진에 갔다가 막 갖다 놓고 막 이렇게 막 싸우고 디리 싸우고 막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부모를 졸업한다는 얘기는 뭔가 하면 지나치게 간섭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미 성인이 됐기 때문에 내 소유물도 아니고 어떤 독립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나친 간섭하지 않고 나의 부모 역할은, 내 역할은 신뢰하고 그 아이를 정말 신뢰하면서 믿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기다려주는 거. 잘 어떻게 본인의 인생길을 찾도록 기다려주고 응원하고 이렇게 하는, 그게 이제 그 50대가 부모 역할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경제적인 자립, 경제적으로 또 너무나 그렇게 독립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 캥거루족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너무나 싸고 도는 것도 아이들을 위해서 결코 좋은 일이 아니고, 적당하게 경제적으로 자립하게 만들어주고, 정말 나는 너를 믿는다라고 자꾸 얘기해 주는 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모 스스로 아이로부터 내가 독립해서 떨어져 나오는 거, 이런 부분도 우리 마음에 이렇게 의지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책을 보면서 가장 또 이제 정말 이거 맞는 말이야 라고 탁 무릎을 쳤던 게 뭔가 하면, 나이를 이제 50대가 되면요, 가족에게 감정을 정중하게 전하는 습관을 들여야 된대요. 진짜 맞는 말이죠. 근데 우리 잘 안 그렇잖아요. 가족들은 막 친하고 이러니까 막 함부로 얘기하고 막 엄마 말이 맞다고 주장하고 뭐 내 말대로 하라 그러고 내 뜻대로 안 하면 막 성질 내고 화내고 막 뒷목 잡고 막 이러잖아요. 아빠든 엄마든. 그런데 자, 50부터는 감정을 정중하게 전하는 습관. 아이에게도 정말 존중하면서 정중하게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니? 네 계획은 뭐니? 그러니까 엄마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빠는 이렇게 생각한단다. 근데 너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 한참 유행했던 거. 너도 다 계획이 있구나. <laughs> 너는 계획을 가지고 있구나. <laughs> 이런 거. 아이들은 계획이 있답니다. 그런 어떤 그 계획에 대해서 정중하게 물어보고 같이 상의하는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특히나 배우자에게도 굉장히 정중하게 말하는 습관을 우리가 이제 오늘서부터 다시 반성하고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배우자한테 함부로 말하기 쉽습니다. 막 쉽게, 그리고 막 비난하고 막 이러잖아요. 제일 친하니까 그렇지만 가장 친하니까 정중하게 나의 감정을 전하는 습관을 오늘부터 들여보시자고요. 자, 세 번째 뭔가 하면 지금 이때를 후회 없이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때를 후회 없이 살아야 한다. 누군들 후회하면서 살고 싶겠어요. 그런데 후회 없이 살아야 한다라고 정말 이렇게 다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될 때가 이제 50대부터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뭔가 잘못했을 때 다시 돌이킬 시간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런 기회들이. 30대야 20대야 뭐 그냥 잘못했으면 아, 이 길이 아닌가 봐 이렇게 막 돌아가고 이러면 되는데 50대에서 뭐 막 돌아가고 이러기는 좀 어려우니까 좀 후회 없이 살도록 좀 정신을 바짝 차리는 게 중요하겠죠. 첫 번째, 하고 싶은 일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하는데 사실 50은 결코 늦는 나이가 아닙니다. 뭘 시작하더라도 대학원을 가더라도 충분히 가능한 나이고, 지금 뭐라도 이제 어떤 그 내가 평생 왜 그 지난번에도 제가 기사를 하나 봤는데 평생 전업주부로 있던 분이 그 남편한테 굉장히 그 이렇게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무시당해서 열받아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너무 잘 되는 분, 이런 분이 기사에 <laughs> 나왔어요. 그분도 50이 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시작하기에도 늦은 나이 없고, 늦은 나이가 아니고 어떤 일을 시작해도 정말 이렇게 대기만성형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50부터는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뭐지? 생각을 해보는 계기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슬픔도 두려움도 옆구리에 끼고 살아야 된대요. <laughs> 퇴직하고 정말 허허벌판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 들 때가 50대입니다. 그런데 40대 여자나 남자나 할 거 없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이제 50대에 그런 경험을 제일 많이 겪죠. 사회로부터 이제 난 소외된 것 같아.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아. 일단 직장에서 그만두신 분들 그런 느낌이 50대 많이 들죠. 근데 저는 좀 일찍 겪은 것 같아요. 이제 40대 후반에 겪었으니까 차라리 충격파가 덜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그 감정을 이제 너무 정말 야, 완전 벌판에 광야에 혼자 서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저 책에서도 썼었는데. 그런데 그런 느낌을 아, 이 나이에는 당연히 그런 느낌이 올 거고 그런 감정을 담담하게 옆구리에 정말 끼고 <laughs> 그렇게 살든지 이렇게 정말 담담하게 겪을 수 있어. 잘 이걸 겪어낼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정말 고수잖아요. 이제 50대는. 그리고 자, 세 번째는요. 지금의 이제 고마움이나 소중함 이런 거에 대해서 더 민감해져야 된다는 거죠. 이 얘기도 굉장히 이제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이제 20대, 30대 때 이제 무슨 말만 하면 이제 어른들이 너무 고맙다. 이제 내가 뭘 잘했다고. 내가 이번에 합격했어요. 그러면 아, 너무 고맙다. 근데 왜 그걸 당신이 고마워하십니까? 그걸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이제는 이해가 돼요. 이제 정말 누군가 좀 후배들이 뭐에 뭐 잘 됐다고 뭐 어디에 이제 그 시험 어렵게 쳐가지고 뭐 됐다 그러고 뭐가 어떻다 그러면은 너무 고맙다는 얘기부터가 이렇게 먼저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그래서 아주 남의 일이든 내 일이든 좋은 일에 대해서는 고맙고 사소한 일에 감사하고 너무 소중하고 이런 느낌이 더 예민하게 그런 걸 느끼면서 즐겨야 될 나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후회 없이 이 시간을 굉장히 즐기는 거거든요. 이 시간을 감사하고 고맙고 감탄하면서 와 막 이러면서요. <laughs> 이러면서 막 이제 즐기는 거예요. 핀란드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대요. 외모는 신이 결정한다. 옷은 재력이 결정한다. 품성은 의지가 결정한다. 우리의 품성은 우리의 의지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나지 않으세요? 외모는 뭐 신이 결정한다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의지를 굳세게 할 수 있는 나이가 50입니다. 그래서 이 품성을 나의 의지로 더욱더 멋지게 이렇게 우아하게, 그야말로 우아하게 지킬 수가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볼까요? 인생 후반을 편안하게 사는 것을 선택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결과가 달라지잖아요. 우리는 아, 나는 편안하게 사는 것을 선택하겠어. 이렇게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건가 하면 많이 유연해져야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 유연해져. 그러니까 뭐 어려운 일이 있거나 이래도 뭐 화낸다고 이제 해결될, 막 예전에 막 불같이 화내고 난리를 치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이제 그렇게 안 하는 거죠. 이게 이제 화낸다고 해결될 일을 아니고 어떻게 한번 해결해 볼까? 이렇게 좀 담담하고 좀 이렇게 좀 세련되게 이렇게 받아들이는, 좀 예기치 않은 어떤 그런 고난이나 예기치 않은 어떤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좀 여유 있게 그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편안하게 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편안하게 살기로 결심을 했으니 그렇게 어려운 일도 담담하게, 자, 내가 이제 그걸 너무 난리를 치지 말고 좀 이렇게 어른답게 좀 고수처럼 그렇게 해결을 해보자. 이렇게 미리 마음을 먹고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수니까요. <laughs> 그리고 뭘 꼭 어떻게 해야 된다. 그리고 꼭 막 좋은 엄마가 돼야 돼, 좋은 아내가 돼야 돼, 막 좋은 여자가 돼야 돼, 아니면 난 좋은 남편이 꼭 돼야 돼, 난 진짜 막 강한 남자가 돼야 돼. 나이 50 넘어서 강한 남자 이런 거 막 집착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럴 필요 없어요. 그렇게 막 남자답게 막 이런 거를 이제 내려놔야 될 그 나이가 된 거죠. 50이 넘었으면. 그렇기 때문에 자, 편안하게 사는 걸 선택했기 때문에 너무나 뭐뭐 다워야 돼 라는 어떤 강박에서 벗어나자. 그렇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어떤 그런 여유, 어떤 내 마음의 좀 공간을 많이 열어두는 것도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또 편안하게 선택했다는 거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많은 거를 막 바라면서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니고요. 나 스스로에 대해서도 그렇고 상대에 대해서도 그렇고 지나치게 무리하게 바라지 않아도 내가 어떤 세운 목표에 대해서 충분히 나는 이루어 나갈 그런 내공이 이미 나에게 있다는 걸 믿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를 예를 들면 저도 이제 뭔가 계획을 계속 세우잖아요. 근데 그런 계획들이 지금 뭐 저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다른 분들도 계획이 틀어지고 다 홀드되고 막 이런 경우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 막 너무 지나치게 내 계획이 막 100% 막 계획대로 다 되지 않았어에 대해서 지나치게 예민하게 생각하지 않고, 아, 그래, 최선을 다하고 있자. 지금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자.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나이가 제가 50이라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루 종일 어떤 일을 정말 즐겁게 최선을 다하되 너무 지나치게 바라지는 않고 정말 이렇게 그 무게를 내려놓는 거, 이런 것도 우리가 정말 인생 후반을 편안하게 사는 것을 선택하는 어떤 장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에 당신의 가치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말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하는 건데요. 내가 하루 종일 쓰는 말 어떤 거지? 내가 어떤 단어를 가장 많이 쓰나? 내가 고맙다는 말을 제일 많이 쓰나? 내가 아 진짜 좋다 막 이런 말을 많이 쓰나? 와 신나는데? 이런 말을 많이 쓰나? 오 재밌는걸? 이런 말을 많이 쓰나? 잘 될 거야. 누구든지 아유 잘 될 거야. 잘해보자. 막 화이팅! 뭐 이런 말을 많이 쓰나? 아니면 뭐 안 돼, 뭐 되는 게 없어 이런 말을 많이 쓰나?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그래서 지금 네 가지를 이제 작가가 얘기한 네 가지, 50에는 우아하게 살아내기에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네 가지는 한 가지 정도만 채택하시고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으세요. 그런데 그 한 가지, 여러분이 채택한 한 가지와 또 한 가지, 내 말에는 내가 이미 50이거나 아니면 이제 내가 내일 모레 50이 된다, 뭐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 내 말엔 나의 가치가 나타나기 때문에 나는 어떤 말을 오늘 가장 많이 해야 될까, 이런 거를 한번 생각은 꼭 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지금의 이 20분이 굉장히 가치 있게 보내신 20분이 되는 거거든요. 예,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